오월 말부터 수급이 들어오기 시작하는데 그거보다 조금만 더 빨리 사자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차타고입니다. 네, 오늘 또 여러분들 주식 타점을 잡아드리기 위해서 추천주랑 타점이랑 들고 왔고요. 어, 이번에 한일사료가 오늘 크게 올랐죠? 오늘 장대양봉이 나와줬습니다. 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장대양봉 드디어 나왔고요. 어, 지난주에 추천 나왔죠? 어, 오월 팔일날 추천 나간 종목이고, 네, 한일사료 러시아 곡물의 수출 중단, 이거는 계속해서 나오는 뉴스고, 어, 계속 나온다고 했습니다. 계속 나온다고 말씀을 드렸고, 일단은 최소 전고점 터치 팔천 원까지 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강하게 내려왔던 부분 매물 받고 있고 전고점 매물 받고 있기 때문에, 어, 윗꼬리가 많이 나올 수도 있지만, 어, 거래대금이 터져준다면 또 길게 더 한번 뽑을 수 있는, 어, 충분한 끼가 있는 종목이라고 설명드렸습니다. 뭐 간단하게 뭐 한일사료 차트 보고 가면은 뭐 항상 뭐 뻔했죠. 오늘 또 러시아 곡물 뉴스 나오면서 이렇게 뿜어져 나왔고, 일단은 중요한 거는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백이십사 일선은 깨지 않는 게 중요합니다. 이백이십사 일선은 깨지 않는 게 중요하고, 아직도 이백이십사 일선이 이렇게 내려가고 있어요. 그런데도 깨지는 않고 있습니다. 그 말은 조금만 더 지나면은 이게 이백이십사 일선이 각도가 정배열로 바뀐다는 거고 주가가 더 쉽게 올라갈 수 있겠죠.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처음 터졌을 때 이게 너무 심하게 올라가지고 얼마 올랐나요? 이때 이때, 이때도 이백이십사 일선 딱 터치하면서 야, 육백 퍼센트 올랐네요. 저점 대비. 어쨌든 뭐 이런 상승은 뭐 정말 운 좋으신 분들이나 먹을 수 있는 거고, 저희는 이제 짧은 시간에 뭐 한 달 내지 이 주 내지 한 달에 이십, 삼십 퍼센트 수익 낼 수 있는 구간으로 저희가 많이 가지고 오고 있으니까, 물론 이렇게 뭐 단기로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들도 있고, 뭐 스윙, 장, 장기 투자, 뭐 왜냐면 이제 구독자분들이, 어, 굉장히 취향들이 다양하십니다. 근데 뭐 단기 투자분들을 위해서 뭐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만 먹고도 나가는, 어, 그런 단기 투자, 어, 투자자분들을 위해서 단기 투자 종목을 가지고 올 수도 있지만, 모든 구독자 여러분의 입맛을 맞춰드리기 위해서, 어, 그렇게 여러 가지 종목을 가지고 오고 있는 거고요. 어, 저희가 추천이 하루에 다섯 개 정도 나가는데 거기에 뭐 스윙, 단타, 뭐 scalping 뭐 다 섞여 있습니다. 이거는 스윙입니다. 이거는 scalping입니다. 이거는 장기 투자입니다. 뭐 이렇게 짚어드리진 않아요. 이렇게 짚어드리지 않는데, 어, 이거는 이런 관점에서 볼 때는 이렇게 하고, 이거는 이런 관점에서 볼 때는 이렇게 하세요 라고 이 정도는 짚어드리니까 좀 주의 깊게 들어주시고요. 화살표를 넘기다 보면은 중요한 얘기를 놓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수익이 못 나면은 조금 저도 마음이 안 좋습니다.
어쨌든 이제 한일사료 같은 경우에는 시초에 시세가 많이 나오는 종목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시초 올려놓고 터는 경우가 굉장히 많죠. 뭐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근데 이제 오늘은 뭐 장중에 뉴스가 한 번 더 나오면서 고점에 고점 이렇게 눌림목까지 주면서 오늘 얼마 마감했나요? 십오 퍼센트 정도로 마감했던 것 같은데, 네, 오늘 십오 퍼센트로 마감했네요. 네, 십오 퍼센트로 마감을 했고, 내일은 이제 음봉이 나올 확률이 높죠. 근데 지금 보시면은 계속 고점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팔천 원 우리 목표가죠. 여기서 못 갔어요. 여기서 최고 칠천삼백 원까지 갔다가 못 갔고, 그래서 칠천오백 원까지 갔습니다. 이번에 칠천오백 원 이상, 어, 좀 양봉이 나와줄 줄 알았는데, 어, 생각보다 조정이 좀 깊게 나왔습니다. 어, 오히려 호재라고 말씀드렸죠. 육천 원 깨지면 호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어, 한일사료 안 보신 분들은, 어, 다시 한번 보고 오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왜냐면 이제 제가 말했던 거는 바뀌지가 않아요. 뭐 영상을 찍어서 다시 올릴 수도 없고, 여기에 보시면은 이렇게 이미 박제가 돼 있습니다. 여기 육 일 전에 올라왔고, 이게 박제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일단 그때 어떻게 얘기했는지 딱 보고, 아, 지금 어떻게 됐구나 보시면은 신뢰가 많이 생기실 거예요. 뭐, 아, 차타고가, 어, 사기꾼은 아니구나, 정말 분석을 하고 이렇게 좀 괜찮은 종목만 구독자분들에게, 어, 추천 종목을 하고 있구나 생각이 드실 거고, 일단은 이게 한 방에 가기에는 좀 무리가 있었는지 오늘은, 어, 십팔 퍼센트 칠천백오십 원까지 올랐다가 떨어졌네요. 이제 이제 뭐 한 번, 두 번, 세 번, 세 번 try 했기 때문에 팔천 원 이제 가야죠. 뭐 칠천오백 원, 칠천육백 원 뚫고, 어, 시도할 때가 됐습니다. 뭐 한일사료 같은 경우에는 뭐 빠른 시일 내에 갈 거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 아마 많은 분들이 사셨을 거예요. 조회수도 생각보다 잘 나왔고, 어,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수익을 보는 것 같아서, 어, 내심 기분이 좋네요. 구독자분들이 아니시거나 좀 이 영상을 못 보신 분들은 조금 아쉽긴 하죠. 그치만 이제 뭐 지금부터라도, 어, 추천 종목 매일 나오니까 뭐 퇴근길에 뭐 몇 개, 출근길에 몇 개 이렇게 보시면은, 어, 충분히 다 볼 수 있습니다. 영상도 한 십 분에서 이십 분밖에 안 하고, 그 중에서도 또 제목 보면은, 어, 원하는 종목들이 있으실 거예요. 마음에 생각했던 종목들이 나왔네, 잘 맞는 종목들 보시고, 어렵다, 너무 어려우면은 저한테 연락 주세요. 여기 상단 배너에 카카오톡 아이디 있죠? 어, 핸드폰 번호도 있고 다 있, 있으니까 그쪽으로 뭐 구독, 뭐 일 번, 뭐 종, 뭐 한일사료, 뭐 종목명, 삼성전자 뭐 아무거나 적어서 보내주시면은, 어, 언제든지 제가 답변해드리고 있으니까, 어, 이십사 시간 열려 있습니다. 네, 문의 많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근데 일단 한일사료는 여기까지 보는 걸로 하고, 한일사료 안 사신 분들은 배 아파서 안 돼요. 안 돼요. 빨리 넘어가야 됩니다. 한일사료 뭐 설명은 어, 저한테 따로 문의를 주시거나 뭐 옛날 영상, 지난주 올렸던 영상 한번 보고 오세요. 오늘의 추천 종목은 신일전자입니다. 네, 오늘 조금 이제 빠졌는데, 신일전자가 왜 제가 신일전자를 가져왔냐면 신일전자가 주가가 버티기 시작했습니다. 자, 지금 봄에서 여름 넘어가고 있죠. 타이어 실적이 잘 나왔어요. 타이어 주식이 오르고 있습니다. 자, 다음 계절 뭐죠? 여름입니다. 또 덥겠죠. 비도 많이 오고 습하겠죠. 여름 관련주들 오르겠죠. 대장 누구죠? 신일전자죠. 네, 일단은 작년도에 나왔던 뉴스들을 보고 가시면 뭐 신일전자 자동으로 작동 멈춘 선풍기 출시 소식에 주가 상승세. 자, 오월 말쯤에 나왔죠. 신일전자는 어차피 여름에만, 여름에만 오르기 때문에 미리미리, 어, 남들보다 미리 사셔서 가셔야 됩니다. 또 전국 폭염 위기 경보주의 유월 이십일 날 올랐습니다. 근데 이거는 이제 음식물 처리기라서 크게 막 주가에 반영이 되진 않았을 거예요. 한번 보고 갈까요? 칠월 십사일 이날이죠. 네, 팔 퍼센트 정도밖에 안 올랐고 이날, 어, 상한가를 갔습니다. 이날 무슨 뉴스가 나오는지 한번 봐야겠죠. 지난해 최대 매출 신일전자, 근데 영업이익은 좀 떨어졌습니다. 어, 이거는 근데 매출은 최대로 나와도 영업이익이나 뭐 순이익은 떨어질 수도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인건비도 오르고 금리도 오르고 어, 이것저것 많이 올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일단 봄에 불어오는 에어컨 바람, 벌써 이제 뉴스 띄우면서 시작했죠. 네, 시작했고, 때이른 더위, 지금이 좀 덥긴 더워요. 덥긴 더운데 이제 사람들의 관점은 그거예요. 어, 벌써 더운데 이번 연도 여름은 얼마나 더 더울까? 그냥 작년 겨울이 좀 빨리 오면서 이번 여름도 조금 빨리 올 거라는 생각이 들고, 이번에 또 이렇게 뭐 오십구 일 동안 뭐 홍수가 내리네 마네 하면서 이런 얘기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엘니뇨 영향으로 전 세계 때이른 더위와 폭염 예고. 그렇기 때문에 어, 우리는 오월 말에 사는 게 아니라 오월 중순부터 모아 가야겠죠. 누적 출고량 삼백삼십만 대. 야, 벌써 서큘레이터. 서큘레이터 진짜 좋아요, 여러분들. 서큘레이터 한 대 있으면 에어컨 뭐 그렇게 십팔 도로 안 하셔도, 어, 전기세도 아끼고 시원하게 할 수, 하실 수 있습니다. 서큘레이터가 선풍기가 아니에요. 선풍기는 바람 불어주는 거고, 서큘레이터는 차가운 공기를 이동시켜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멀리 보내주는 거예요, 공기를. 그러니까 이거 좀 착각하시면 안 되는데, 어쨌든 이제 에어컨을 틀고 서큘레이터를 틀면은 에어컨 바람을, 어, 이 방 저 방에 다 보내줄 수도 있고, 굉장히, 어, 가격도 저렴합니다. 가격도 저렴한데 한 해 여름 정도만 써도 충분히 뻥 뽑을 수 있는 그런 이제 사람들이 점점 유식해지고 있어요. 어, 엔-, 저만 해도 뭐 진짜 뭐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서큘레이터가 선풍기인 줄 알았어요.
그냥, 그냥 선풍기 바람 나오니까 그냥 이렇게 바람 쐬는 선풍기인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서큘레이터 사는 이유가 있더라고요. 이제 이제 우리나라 사람들이 또 이렇게 유식해지면서 어, 서큘레이터 판매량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도 혹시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어요. 그건 창피한 건 아니에요. 저도 몰랐어요. 근데 이제 서큘레이터를 사려고 어 이거 사람들이 많이 사니까 왜 사는 거지 보니까 이제 또 유튜브 찾아보면서 서큘레이터 일 등 막 이런 거 쳐보니까 신일전자 이게 많이 나오더라고요. 이게 보면서 이게 서큐-, 서큘레이터는 뭐 선풍기가 아니라 뭐 바람을 이동시켜주는 뭐 이렇게 이렇게 설명을 해주시, 해주시더라고요, 유튜브 분이. 그래가지고 아 그때 저도 안 거지 모르시는 분들 많을 수도 있어요. 근데 어쨌든 서큘레이터의 용도가 사람들이 많이 전파가 되면서 삼백삼십만 대 대박이죠. 일단은 뭐 보통 보면은 어쨌든 작년에도 그렇고, 어 거의 오월부터 오르기 시작합니다. 어, 이날, 이때는 오월부터 떨어졌네요. 이제 어쨌든 오월 말부터 오르-, 올랐죠. 어, 칠월 중순까지 오르네요. 칠월 중순까지 오르고 오월 달에 주가를 좀 떨궈 놓고, 어, 보통 이제 오월 말부터 수급이 들어오기 시작하는데 그거보다 조금만 더 빨리 사자는 거예요. 보시면은 오늘 이렇게 장대 음봉을 줬어요. 마이너스 오 퍼센트가 나왔는데 갑자기 이렇게 떨구는 애들이 아니에요. 여기 보시면은 재밌죠? 이때도 갑자기 떨궜습니다. 떨고 나서 이렇게 조금 더 떨어지더니 이제 막 수급이 붙기 시작했어요. 보시면은, 음, 여기도 이제 이백이십사 일선까지, 어, 빠질 확률이 크겠죠. 그래서 여기서 여기까지 빠지고 이렇게 천구백 원까지 빠지고, 어, 천팔백 원까지 빠졌으니까 여기도 이제 이백이십사 일선 항상 강조드리고 있죠. 어, 깨진 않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여기서 벌써 이제 깨려고 했는데 많이 버텨줬고 이미 이제 이백이십사 일선이 안착된 상태에서 조정이 시작된 종목, 그래서 분할 매수하면은 큰 수익 나겠죠. 어, 신일전자는 근데 이제 작년에는 이렇게 크게 올랐었는데 조심하셔야 되는 게 진짜 여름이 끝나면은 이렇게 쭉 빠지는 테마이기 때문에 어, 신일전자는 조금 짧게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거래량 이 정도를 동반한 거래량이 터지면서 어, 장대 양봉이 나오면은 바로 수익 실현하는 걸로 그런 전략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보시면은 뭐 너무 뻔하죠, 차트가. 뭐 매년 여름만 되면은 뭐 그렇습니다. 이렇게 오르고 매년 여름만 되면은 뭐 이렇게 오르는 종목이죠. 어쨌든 이번 여름에도 오를 거고 일단은 목표가 가볍게 전고점 이천사백 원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이십 퍼센트는 나오죠. 조금 더 이제 이천 원 깨주면은 좀 좋은데 이천 원 깨주면서 이렇게 조정이 나오겠죠.
천구백 원에서 조금 더 깨서, 어, 거의 천구백오십 원 이 구간까지 오면은 이제 분할 매수 해주시고, 안 오면 어쩔 수 없어요. 안 오면 어쩔 수 없는데 그래도 오기를 바라고, 어, 어쨌든 이백이십일 선, 중요한 거는 이백이십사 일선 이 근처에서 매수를 하는 거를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여기 뭔가 막았겠는지 여기를 계속해서 못 뚫고 있죠. 이천오백 원 라인을. 그렇기 때문에 이번 연도에도 뭐 이천오백 원까지 가지 않을까. 하지만 저희는 조금 더 욕심을 빼고 한 이천사백 원 정도로 보겠습니다. 자, 이천 원 아래에서 나와서 매수를 해서, 어, 이천사백 원 위에서 파는 전략으로 한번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근데 나는 기다리기 싫다. 그럼 안 사셔도 돼요. 안 사셔도 되고 기다렸다가 이슈 터질 때 잠깐 들어가서 단타로 먹고 나오면은 되겠습니다. 단타 먹을 자리는 항상 주, 주거든요. 이렇게 한 번씩 터지는 때가 있습니다. 뭐 그렇기 때문에, 어, 항상 한 번씩은 터지니까 이때도 그렇고 오월달부터 슬슬 올-, 올랐다가 빠졌다가 다시 고점 찍고 내려왔죠. 뭐 이 년 단위로 오르네요. 딱 보니까. 작년 파세코가 어땠는지 한번 볼까요? 파세코도 이제 신일전자랑 같이 가는 종목이긴 한데, 어, 파세코는, 파세코도 오늘 떨어졌네요. 파세코도 오늘 이렇게 뭔가 막혀 있어요. 근데 파세코는 조금 매물이 많죠. 여기까지 만 구천 원까지 이렇게 매물이 좀 크고, 어, 신일전자가 조금 더 가벼워 보이죠. 뭐 이천팔백 원까지 바라는 건 아니고, 어, 이천사백 원 정도 이 라인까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신일전자 이렇게 여름주죠. 폭염, 폭염 관련주죠. 폭염 뉴스는 무조건 나와요. 매년 나왔고 안 나올 수가 없습니다. 폭염 뉴스 나오면은 뭐 윗꼬리로 마무리할 수도 있겠지만, 어, 이천 원 아래에서 주우신 분들은, 어, 언제든지 익절할 수 있는 그런 자리를 주지 않을까 싶어서 오늘 추천 나갔고요. 신일전자, 어, 언제 사야 되나요? 잘 모르겠다. 뭐 이백이십사 일선에서 차 타고 살았는데 어, 얼마 주고 사, 살지 모르겠다. 언제든지 상단 배너에 있는, 어, 핸드폰 번호나 카카오톡 아이디로 친구 추가 주시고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거 이제 신일전자 같은 경우에는 뭐 주식 오래 하신 분들은 알겠지만 지금부터 모아 가야 돼요. 예, 지금부터 조금씩 조금씩 모아 가시고, 어, 정말 안정적인 매매를 하는 거죠. 어떻게 보면은 테마도 테마지만 아직 이슈가 안 나와, 안 나온 테마고 아직 거래량이 터지지 않았기 때문에 거래량이 터지면은, 어, 매도하는 그런 전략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게 어려우신 분들은 뭐 정말 뭐 문의 주시면은 뭐 자세하게 짚어드리고 있으니까 네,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뭐 정말 내가 새벽에 자다가 차 타고 채널 보다가 지금 보내볼까 고민하시는 분들 고민하지 마시고 바로 보내주세요. 고민할 시간에 보냈으면은 이미 환일사료 먹고 뭐 이것저것 많이 먹었습니다.
일단 보내주시고, 음, 일단은 뭐 신일전자로 보실 들고 보셨으니까 신일전자로 한번 수익을 내보시고, 어, 더 많은 추천 종목과 조금 더 어, 고견을 구하고 싶으신 분들은 어, 문자나 카카오톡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요. 이렇게 많이 많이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차타오였습니다.